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은 호치민의 이 청담동 이 타오디엔 지역의 hot place number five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hot place 물어보셔서 오늘 특별히 제가 정말 아끼고 아꼈던 장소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오늘도 저를 따라오시죠. 네, 여기는 양카페라고 이 타오디엔에서 또 유명한 베트남 식당인데요. 특히 이제 점심 때 많이들 오시는 곳이고, 어, 여기 보시면 약간 인테리어도 베트남 약간 전통 스타일이면서도 조금 가정식 같은 그런 음식들 주로거든요. 또 이제 장점은 여기 또 오른쪽에 보시면 인테리어 소품을 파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식사하시고 간단하게 또 소품 구경도 하실 수 있고, 분위기 자체가 우선 되게 이국적이면서도 어, 음식도 맛있기 때문에 가격도 합리적이고 많이들 찾고 있는 곳입니다. 자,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이 집에서 또 유명한 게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그 세 가지 먼저 주문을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음식은 반새오라는 음식입니다. 어, 약간 우리나라의 좀 빈대떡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고 피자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새우와 갖은 야채와 고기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이 반새우라는 음식 자체가 뭐 파는 곳이 여러 군데 있지만 이 집이 특히 맛있어요. 그래서 이 집에 오면 꼭 시키는 베스트 추천 메뉴고요. 자, 두 번째는 이 rau muống xào tủi라는 어, 모닝 글로리 볶음이에요. 근데 이것도 되게 담백하면서도 특히 이제 베트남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밥 반찬으로 어, 상당히 맛있는 음식 중에 하나고요. 또 이 집의 마지막 시그니처 메뉴는 이 bún thịt nướng이라는 음식이에요. 이 bún thịt nướng은 약간 우리나라의 비빔국수랑 비슷하고 이렇게 숯불에 구운 이제 돼지고기 구이가 얹어진 비빔국수 같은 음식인데요. 역시 이 음식도 이 집의 맛있는 시그니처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는 또 이군 타오디엔 지역에서 또 유명한 그 가구점이면서 또 이렇게 차와 또 음식도 판매를 하는 곳이에요. 이게 타이콩이라는 곳인데 이 오너가 아주 유명한 인테리어 디자이너고요. 어, 특히 해외에서 이태리나 이런 어, 프랑스나 이런 곳에서 인테리어 소품이나 가구 등을 수입을 해서 아주 아주 고가에 판매를 하지만 또 이 지역에 사는 이제 타오디엔 부자들이 또 찾는 그런 특별한 곳이기도 합니다. 보시면 내부 분위기도 상당히 좀 고급스럽고, 아, 이런 곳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차를 또 프랑스나 이런 데서 수입해온 차들을 직접 이렇게 티팟에 예쁘게 또 담아주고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네, 집누나가 소개하는 타오디엔의 hot place, 여기 이제 그 타오디엔의 빌라송이라는 부티크 호텔인데요. 여기 온 이유가 이제 호텔도 호텔이지만 또 여기 조식이 워낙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브런치 할 때 자주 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어, 호텔은 이제 그 프랑스 옛날 대사관을 개조해서 약간 유럽 스타일의 되게 아기자기한 어, 상당히 예쁜 그런 부티크 호텔이고요. 그 호텔 어, 주변으로 해서 몇 개의 식당들이 몰려 있어요. 어, 다들 이렇게 분위기가 보시면 강변 주변으로 해서 어, 되게 여유롭고 평화롭고 뭔가 좀 고급스러운 이런 분위기를 느끼실 수가 있는 장소입니다. 네, 이 이제 빌라송 호텔은 이제 타오디엔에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시면 어, 위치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조용한 주택가 안에 있는 되게 평화로운 호텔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 호텔의 장점은 또 호텔 투숙을 하시게 되면 호텔의 전용 그 어, 보트 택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트를 타고 요, 작은 요트를 타고 어, 시내까지 바로 이동하실 수 있다라는 또 장점도 있어서 상당히 좀 뭔가 럭셔리한 그런 느낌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곳이에요. 여기는 빌라송 호텔 리셉션 내부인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되게 좀 고급스러우면서도 프랑스 저택을 이제 개조를 했기 때문에 좀 유러피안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여기 호텔은 일 박에 한 대략 이백오십 불 정도 어, 예약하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장점은 이 호텔에서 운영하는 이제 전용 보트를 타고 요트를 타고 어, 시내까지도 나가실 수 있다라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호텔 수영장이나 또는 주변의 시설들이 상당히 코지하면서도 좀, 어, 세련된 그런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이 요즘 뜨고 있는 상권 호치민 중에 약간 가로수길처럼 뜨고 있는 이 쑨뜨기를 어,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저녁이 되면 많은 이 바와 레스토랑들이 오픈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 숨은 명소, 이 탑탑이라는 이제 비어 바인데요. 여기는 수제 맥주를 파는 곳이에요. 근데 맥주뿐만이 아니라 와인도 어, 구입을 하, 어, 파, 파는 곳이고, 특히 이 카드를 충전을 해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충전을 하면 내가 원하는 맥주를 다양하게 맛볼 수가 있어요. 직접 카드를 넣고 그다음에 원하는 맥주를 골라서 드실 수 있고요. 와인도 있어요. 와인도 골라서 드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입니다. 네. 자, 집누나가 소개하는 타오디엔의 best hot place five 더덱이라는 또 어, 한남동 같은 골목 사이에 숨어있는 특별한 공간인데요. 어, 여기는 이름처럼 The Deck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트를 타고 시내로 나갈 수 있는 그 덱이 있다는 게 또 장점이고요. 무엇보다도 이 The Deck이 유명한 이유는 강변 주변으로 되게 고급스러운 어, 약간 라운지 바 같은 분위기를 주기 때문인데요. 특히 여기는 이제 와인도 상당히 맛있는 여러 가지 종류 와인도 많고요. 무엇보다도 이 칵테일 저녁 일곱 시 이전에 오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칵테일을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어, 베트남의 청담동, 한남동과 같은 이 타오디엔 이군 지역에 대해서 best hot place number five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 이 정보 잘 참고하셔서 베트남에 오신다면 아마 이런 곳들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